내 방으로 들어와봐.
이게 왜 안 꺼?
야, 내 방송 들어와봐. 좋은 시간에, 아, 처, 처음에 잘못해가지고. 형, 어떻게 돼 있어?
아, 오빠, 뭐가
봐봐. 봐봐. 너 어떻게 돼 있어? 이렇게 돼 있어?
이렇게 됐어. 아주 잘 됐어.
아니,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세로로 방송 안 했어 볼게.
아니야, 오빠, 이렇게.
아이씨, 이거, 어, 어떡하냐. 이거.
내가 들어줄까?
들어줘. 들어. 야, 야, 아. 야, 이거 손 너무 많이 묻는데요? 이거 녹았어요. 이거 어제 너무 물풀 때문인 것 같은데.
안녕하세요, 소라입니다. 아, 사실 소라가 아니라 캔디예요.
족가세요.
냐하. 아, 구독 많이 해주세요. 냐하. 롤랑바라기님 안녕하세요.
하이 롤라. 아, 오, 느낌 좋아.
채팅 거요? 채팅 거요? 무슨 뜻이지?
뭐야?
채팅
봐봐. 채팅 거 몰라야 돼. 어떻게 알아?
엥? 엥? 엥?
아, 아. 어, 느낌 좋아.
네, 행님 안녕하세요.
봐봐.
엥, 무시 안 했는데. 제가 다 설명해드리고 있는데.
악동 코리아 너 뒤질래?
왜? 다들 친해, 오빠? 다 친하니까 들어왔겠지.
아,
알림, 응, 그거 고정도 하고.
뭐야?
여러분, 저는 소라라고 해요.
누구세요?
아, 소라가 아니라 캔디예요.
이 정도 다, 다 정도로 하니까 부러워?
어, 여섯 명이요. 여러분, 눈팅 해주시지 말아주세요.
이게 뭐야?
아, 눈으로만 막 지켜보는 거. 댓글 안 쓰고.
아, 그런 건 상관없어.
아니야, 재미없어, 그러면. 얼굴 한번 보실래요? 아니에요.
이유시야?
<laughs>
잠깐만, 시청자가 지금 몇 명이야?
여섯 명이요.
여섯 명. 한 명만 더, 한 명만 더 들어오면 얼공할게요. 그냥 바로.
응? 내 귀에 캔디.
어, 잠깐만. 일, 일곱 명 왔네.
우와, 오빠 얼공한다.
야, 해. 오, 오 초 안에 해.
나도 같이 할게. 저. 안녕하세요. <laughs> 오빠, 오빠 화질 왜 이렇게 안 좋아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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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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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려.
와, 오빠 화질 똥이네, 진짜.
이거 핸드폰 바꾸니까 화- 화질이 극혐됐네. 핸드폰 바꾸니까 화질이 극혐됐어. 너, 너 죽고 싶구나. 시청자, 야, 시청자 나가겠다. 어우.
여러분, 캔디 유튜브 많이 구독해주세요.
아, 안 하셔도 됩니다.
아, 구독자가 백 명, 백 명 다, 다 적어.
어쩌라고.
아, 완전 똥이죠?
이 사람들은, 야, 이 사람들을 게임하는 방, 이 사람들은 다 게임하는 유튜버들이야.
아, 네, 알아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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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제 얼굴이 왜요? 뭐.
소라님 얼굴 뭐, 그니까요. 그니까요. 쟤, 쟤 왜 나온 거야?
와.
이건 내가 봐야지. 진짜 제 얼굴 왜 나온 걸까요? 아니, 이렇게 하자. 제 얼굴 왜 나온 걸까? 악동초다 잘 말했네.
아니, 저한테 왜 그러세요?
야, 니 그냥 니 말로 해.
응?
이거, 이거 안 쳐도 돼. 안 쳐, 치지 마.
아씨, 알겠어.
응, 니 얼굴. 어, 어.
뭐 살짝 기분이 나쁜데 받을게요.
어휴.
형, 내가 프사 만들어줄까?
누군데? 어, 만들어줘. 만들어서 카, 카톡으로 보내.
만들어서 카톡으로 보내래요.
이 상황은 바로 너는
아, 오빠 이게 더럽게 못 만져. <laughs> 내가 한번 시험 보여줄까?
계속 있어? 아이씨. <laughs>
<laughs> 그렇게 하니까 바풍이 안 되는 거야, 오빠. 오빠의 진심을 담아서 럭셔리하게. 내 동생이에요.
야, 진심 다 담아서 한 대 때려줄까?
<laughs> 어, 아니.
진짜 진
오빠는 때리는 것만 잘해. 너무 잘해, 그거만.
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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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심을 다해 한 대 맞을래?
아이, 어. 이거 사실 제 액계예요. 근데 이 오빠가 훔쳐서 먹었어요. 아, 제가 조금 귀여워요.
누가 무슨 야, 악동코리아, 얘.
아니.
너 지금 너 무슨, 무슨 소리 하는 거야? 야.
야, 야, 야. 너 뭔 소리 하는 거야?
오빠, 오빠 여자친구 사귀면 바로 헤어지잖아. 나는 오래 사귀어 그래도 꽤.
야, 내가 바로 헤어졌냐?
아, 내 얼굴이 조금 이뻐서.
자, 여러분, 상황실 방금 종, 종, 종량했습니다.
아, 잠깐, 제, 제, 오빠, 아니, 오빠, 이거 철이야, 철.
뒤지고 싶어요? 이거랑, 이걸 한 대 맞고 싶어요?
<laughs> 아니, 이건 철이라고.
이걸 한 대 마실래요?
아, 아니요, 죄송합니다, 형님. 아, 형님, 죄송합니다.
뒤지고 싶어요? 왜 그랬어요?
오빠, 팩트 오졌다가 뭐야?
오케이, 팩트 맞았다, 오케이.
왜, 뭔데? 오, 바풍 좋았어. 찢는 느낌 오졌다. 아니, 왜, 왜, 왜.
여러분, 이게 보이십니까?
<laughs>
이걸 하면 여기 빨리.
아, 오빠 진짜 하지 마.
야, 빨리 빨리 찍어.
<laughs> 오빠, 근데 팩, 팩트가 뭐예요? 파, 팩트.
내가 어떻게 알아? 응, 나 알아. 나 안 말해줄 거야. 이거 설명하기 귀찮아.
아, 시끄러워, 진짜.
응, 제 게임이다, 이제부터.
아, 아, 씨. <laughs>
개불쌍하네.
오케이. 한 명 나갔다.
어, 봐봐, 봐봐, 봐봐.
나 한 명.
아, 야, 두 명 나왔잖아. 아, 한 명은 내 푸드 마, 만들어주러, 만들어주러 가, 가, 갔을 거야. 악동코리아는.
음.
그래, 니, 니 먼저.
아까 전부터 악동 코리아가 있던 건데. 왜 나갈 거야?
꺼, 실시간. 잠깐만. 안녕히 계세요. 저는 너무 귀찮아서.
아, 잠깐만. 칠 분 됐어, 오빠.
응. 끌 건데.
아니, 너무 짧잖아.
어쩌라고. 이제 마피아로 할 건데.
아, 그래?
이제 게임 방송 할 건데. 넌 안 할 거잖아.
응.
왜?
아니, 할게. 같이 찍자, 그럼.
응.
여러분, 안녕.
이제, 이제, 오케이, 오케이.
오빠 보냈대.
이제 잠시 후 게임 방송으로 뵙겠습니다.
안녕.
안녕히 계세요.
게임 방송에 오세요.
꺼.
<laughs> 아, 내가.